네, 여보세요? 네, 어디시죠? 아, 예, 말씀하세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분이 돌아가신 거죠? 그러면은 지역이 어디실까요? 아, 네. 그러면은 저희가 그 현장에 방문해서 내용을 살펴보고 비용도 안내드리고 작업을 안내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김현섭 씨는 청소업체를 운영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청소와는 조금 다른 일을 하는데요. 어디론가 향하는 김현섭 씨. 청소를 의뢰한 유족입니다. 고인이 발견된 집. 부엌 한켠에는 술이 페트병째로 쌓여 있습니다. 술을 버리는 데만 한참이 걸렸습니다. 안방 서랍에 잔뜩 들어있는 서류 뭉치. 고인의 삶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체불임금 사업주 확인서. 이게 근로자 입장에서 체불임금을 이제 요청하신 것 같습니다.
아, 거실에는 아직 쓰지 않은 이력서도 있습니다.
일을 계속 하시려고 하셨던 거예요.
예.
천구백육십육 년생, 올해로 쉰여덟. 아직은 한창 일할 수 있는 나이였습니다. 근데 이 고독사라고 하면 보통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약간 노인분들 위주로 어, 불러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현장은 어떻습니까?
실제 현장은 노인분 위주의 그런 현장보다는 뭐 정말 연령에 관계없이 발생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오십, 육십 대 남성, 독신 남성의 비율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